연승 가도를 달리며 상승세인 전남 드래곤즈가 리그 4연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2주 동안 펼쳐질 세 경기가 상위권 굳히기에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따가운 햇볕이 내리쬐는 연습구장. 결전의 날을 앞둔 선수들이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에 열중합니다.
미들미들!
내일 오후 광양축구전용구장에서 리그 4연승을 노리는 전남드래곤즈 대 FC 안양의 빅매치가 펼쳐집니다. 전남이 승리한다면 2012년 이후 무려 9년 만에 타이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1위인 대전 하나시티즌과 나란히 승점 15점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경기 상황에 따라 2부 리그 1위로 도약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선두권에 있어서 되게 선수들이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냥 한 경기 한 경기 충실하게 준비하는 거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 이루어지는 것 같고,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고요. 연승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준비 잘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상승세의 비결은 과감한 선발 기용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만년 주전, 만년 벤치 선수가 없도록 최대한 다양한 선수를 출전시켜 체력 안배 효과를 거두고 선수 간 경쟁심 유발과 동기부여까지 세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전략이 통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수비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전남 드래곤즈는 현재까지 8경기에서 5골만 허용해 K리그2 10개 팀 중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8득점에 그친 공격력은 여전히 아쉽다는 평가입니다.
우리가 잘하는 것들에 집중을 해야 되고 거기에 이제 우려가 됐던 공격력이 이제 뭐 많은 득점은 나오진 않지만 한두 골씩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선수들하고 계속 피드백 주고받고 있으니까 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남은 오는 5일에는 현재 리그 1위인 대전 하나시티즌과 격돌하게 됩니다. 안양전과 대전전 두 경기에서 연승하고 오는 9일 경남전에서도 승점을 낸다면 리그 상위권 굳히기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